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엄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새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이 장입니다. 에스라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에스라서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들은 예수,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
바스훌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바니 자손이 천칠백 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백이십팔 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몬과 악굽과 하다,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백삼십구 명이었더라.
그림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라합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아브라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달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우시 자손과 가셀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구바 자손과 달돌 자손
바슬룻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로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함께 읽겠습니다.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 말씀에, 어, 어제 말씀에 이어서, 어, 이제 계속해서 회복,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를 귀환하게 되어지는데 어떤 사람들, 어떤 자손들이 포로로 귀환하게 되어지는가, 그리고 몇 명 정도가 그렇게 포로로 귀환하게 되어지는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앞선 이 장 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포로로 귀환한 자들의 수를, 어, 이제 대표적인 인물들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일반적인 어떤 수들을 쭉 설명을 했다면, 오늘 본문 삼십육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는 특별히 성전 회복과 그리고 예배 회복을 위해서 관련되어진 그러한 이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에스라서가 성전 재건에 얼마나 중점을 두고 있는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기도 하죠. 먼저 여러분 소개되어지는 가문은 제사장 가문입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이 귀환한 제사장 가문에 대해서 이제 네 개의 가문을 언급을 하는데 그 수가 사천이백팔십구 명입니다. 그러니까 귀환한 사람의 총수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인 것을 감안하면 십분의 일의 수준이죠. 근데 여러분 출애굽 시대에 제사장 가문의 수가요, 총 인구의 수의 삼십분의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하면 포로 귀환할 때의 그 비율이 많이 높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거기다가 또 다음으로 소개되어지는 사람들은, 어, 레위 사람이고 또 노래하는 자들이고 또 문지기 자들입니다. 자손들입니다. 그리고 느디딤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죠. 이 모든 사람들이요, 다 성전과 관계되어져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을 섬기는 레위 자손, 그리고 노래를, 노래, 노래하는 자들, 그러니까 제사장, 어, 제, 어, 성전에서 노래로 찬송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그리고 문지기, 성전의 문지기들, 자손들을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여러분 느디딤 사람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여기서 느디딤이라는 이 말은요, 바쳐진 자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이들은 막일을 하던 그 기브온 사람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성전에서 막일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성전에 바쳐졌다. 막일을 하기 위해서, 성전을 섬기기 위해서 바쳐졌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 그런 사람들의 그 자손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이들이 모두 다 성전을 섬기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성전 회복 그리고 예배 회복을 위해서 오늘 본문의 모든 사람들이 다 소개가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을 때 그들에게 있어서 제일 먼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예배 회복이었습니다. 어, 성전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를, 예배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들이 귀환하고 나서 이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 많은 사람들을 준비하셔가지고 다시 포로 귀환할 때 이들을 다 어, 보내시고 그리고 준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물론 성전 회복하는 것 여러분 쉽지 않았습니다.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성전 회복을 하게 되어질 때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서 그래서 어, 성전을 회복하는 가운데 중단되어지는 그런 시기도 있었고요. 그러다 그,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결국에는 성전을 다 완공하고 나서 정말 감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되어지고 율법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제사들을 다 회복하고 또 절기까지 회복하는 그런 감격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에는 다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에스라 선지자가 또 등장을 해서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시켜 나가는 그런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되어지죠. 그 모든 중심에 바로 성전이 있었던 거예요. 그 성전을 하나님은 회복할 수 있도록 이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그들을 보내시고 그렇게 성전을 회복할 수 있도록 준비해 나아가는 거죠. 그래요 여러분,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남유다 백성들에게 성전을 통해서 예배 회복을 제일 먼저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예배 회복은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여러분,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러분 무너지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 존재들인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근데 그 관계의 시작이 뭐냐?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게 되어지는 것인데 그 예배를 소홀히 하게 되어지고 예배가 무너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백성에게 있어서 제일 기본적이고 기초인 것은 바로 예배다라는 거. 근데 요즘 시대에 가면 갈수록 예배에 대해서 소홀히 여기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 너무 안타깝죠. 어, 그러면서 어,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자신들의 마음이 멀어지고 있고 예배가 무너져서 마음이 하나님 앞에 닫혀지고 있는데 그 문제가 예배다라는 것을 깨닫지를 못해요. 그런 걸 보면 참 너무 마음이 안타깝고 안 됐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여러분, 예배가 만약에 중단되어지고 예배에 소홀하게 되어지면 어, 영적인 어떤 부분들이 제일 먼저 걱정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멈춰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부분들이 어, 결코 형통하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어쩌든간 예배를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어쩌든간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를 나아가야 되고 무슨 일이 있어도 마음의 어려움과 어떤 시험과 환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예배 자리를 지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우선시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여기 우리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만큼은 예배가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여러분 잘 유지해 나아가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신약에 넘어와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경험하게 되어진 놀라운 일이 뭡니까? 그 예배가 우리 공동체의 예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예배로 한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으로 확장되어졌다라는 것. 우리는 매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배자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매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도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 때에 그 예배자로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누리고 또 공동체 예배를 우리가 중요시 여겨서 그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